산호님.
따라오는 거지?
에?
뭐?
모임?
비상! 산호님은 박스련입니다. 저희 낭군님을 NTR 했어요.
오늘 해볼 게임 귀귀살전이고요. 꼬리잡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 명 한 명씩 자기소개 겸 마이크 조절 한번 할게요. 거의 10분 지각하신 자기나마님께서 먼저 자기소개.
오, 나가라. 꺼져라.
진짜 가는데요?
Hi, 난 노투. 마르실란 나의 수청을 들어라.
안녕하세요. 조선제일"미 마르실란입니다.
프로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 중인 거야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산호라고 합니다. 예.
김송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럼 게임 시작!
뭐야? 이게 뭐임? 그래서 뭘 해야 됨? 방장님, 고해성사하겠습니다.
예? 뭐죠?
하나도 몰라요.
괜찮아요. 알아서 배워가십시오.
무엇인교? 아,
이걸 놓을 수 있어.
총을 들라 하여라.
뭐야?
회의 시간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거나 이 사람이 누구일 것 같다 추측을 하거나.
자, 여러분, 저 대박 힌트. 쌀 하르방과 마르실란은 서로 목표 혹은 사냥꾼이다.
뭐? 넌 죽었다.
마르실란은 아귀가 아니야.
나는 살 거야, 너 아귀는 아니래요.
어떻게 다들 그런 거 확인하는 거야? 나도 알려줘.
그 맵에 보면은 미션 하는 데가 있거든? 미션을 하면은 그 힌트를 줘.
힌트를 줘.
안녕하세요.
야! 스토커야! 스토커가 쫓아와요!
그건 또 뭔 소리예요? 어, 뭐야? 잠깐 뭐야? 아니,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기요, 아무리 가질 수 없다 해도 이렇게 부셔버리시면 됩니까?
1킬.
야, 쌀이야. 내가 보고 있는데 바로 앞에서 마르실라님을 그렇게 썰어버리면
괜찮다.
갑자기 저한테 찾았다 내 사랑하더니 갑자기 칼로 찔러서 죽임.
목표가 아닌 사람 썰면 어떻게 돼?
잘못 썬 사람이 죽어.
안녕.
하이요. 어떻게 죽여요?
네? 뭔데요?
몰라요. 일단 율림 한번 죽여보려고요. 죽어!
뭐 하는 거야?
못 죽여.
내 수청을 들거라.
알겠사옵니다. 낭군님, 저기 있는 거야님을 죽여주세요.
이리 오거라. 너는 죽을 거야.
왜?
우리 낭군님 멋있다.
뭐야 이거?
바로.
어, 뭐야?
티티티티.
너 뭐야? 너 뭐야? 갑자기 움직임?
누구야?
뭐야?
방금까지 목소리가 변조됩니다.
야, 우리 목소리 변조된 거임?
잡아먹혔음?
나는 마르실란이다.
여러분은 데스게임에 초대되었습니다. 낭군님을 찾아야 해. <gasps> 낭군님!
낭군님이 죽었어. 더 이상 살아갈 의미가 없다. 살아 무엇하리. 안녕하세요. 와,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야, 변태야.
아이, 변태라뇨. 저희 같이 친해져요.
살려주세요.
저희 친해져요.
이러지 마세요. 저에겐 낭군님이 있어요.
마르님 친해져요. 누군지 몰라도 저랑 친해져요.
이게 NTR인가 뭔가 그건가요?
율님 여기 안에 누구 있게요?
마르실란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도망가 도망가.
뭐야? 어? 어, 고마워.
살려줬다.
망태 할아범이 절 NTR 하려 했어요. 저 할 말이 있어요.
뭐요?
네.
저희 낭군님의 시체를 발견했어요.
저런.
어머나.
그러더니 갑자기 산호 망태 할아범이 나타나서 절 망태에 가두고 NTR 하려 했어요. 네, 율림이 구해줬음. 그렇게 저는 살아남았답니다.
축하합니다.
내가 해줬다.
저는 이미 정리 다 됐음.
전 안 됐음.
신라님이 거야님을 죽여주면 돼.
그렇게 말한 작은 아마를 죽여야겠다.
<laughs>
<gasps> 뭐야 이거? 간판 시체인가? 아! 아니, 살려주고 죽이다니 이게 무슨.
키 바꿔야 하는데.
안돼!
아니, 구미호가 사기인 거 아니야?
생명의 은인인 줄 알았더니 그냥 막살인마였잖아.
아, 맞네. 내가 유리를 썰라 그랬는데 내가 유리한테 죽었구나.
뭐야, 은인이 나의 낭군님의 원수였잖아.
맞아.
게 맞는데.
낭군님의 원수.
이거 무슨 막장 드라마임.
왜?
죽어.
왜?
님 뭐임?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뒤에 정신병자가 뒤에 정신병자가 절 쫓아와요. 뒤에 정신병자가 절 쫓아와요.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저 알겠어요.
끝났는데.
마르셀라는 정신병자예요.
그래요?
날 계속 쫓았어.
너 말고.
안녕하세요, 작은 아마예요.
아, 신라님.
작은 아마라니까요.
동갑주이시군요.
마르셀라는 눈갑지요.
난 작은 아마야. 나 죽었어. 나 나한테 죽었어. 나 세 판째 퍼스트 킬이야. 이거 뭐야? 이게 미션임?
이건 내 거야. 마르실라는데 수천이나 들어.
아이, 알겠습니다.
아, 이거 무슨, 이건 또.
산호님.
하는 거지?
에?
뭐?
모임?
구미호다!
죽여도 강설이냐.
비상! 산호님은 박스련입니다.
누구요?
박스련이요?
저희 낭군님을 NTR 했어요. 그리고 말하겠습니다. 저는 세 판째 퍼스트 킬. 저에게 다가오면 모두 죽일 겁니다. 다 죽여버리겠다.
깜!
나 잘 불렀지.
<laughs>
<laughs>
뭐야, 우리 자기 왔어?
Hi, 왜 나 놔두고 다른 여자한테 나대다가 죽었어?
나?
예.
아니야, 그 여자가 날 꼬신 거야.
거짓말하지 마. 옆에서 다 다가가는 거 내가 봤는데.
그년이 나를 꼬셨다고. 저년이 날 꼬셨어.
마르님.
여기서 뭐예요?
네.
저를 왜 팔았어요?
뭐야, 제 낭군님을 NTR 했으니까요.
님 때문에 제가 죽었잖아요. 지금 망태한테 죽었잖아요.
여기 있는 제 낭군님을 NTR 했잖아요.
아, 마르님 때문에 망했어. 아, 재미없어 게임.
맞아? 망했어?
망했어. 하지만 우리 상화랑 영원히.
뭐래, 저리가 헤어져. 난 게임 내내 아무것도 못하고 멍청하단 소리랑 쓸모없다는 소리만 들었어.
저기 왜 이렇게 추리가
아, 근데 캐릭터가 생긴 게 좀 그래 보이긴 해.
뭐?
내 낭자 욕하지 마라.
마르실란 괜찮아.
괜찮아요. 어차피 죽을 건데. 낭군님, 최고의 밤을 보내드리게 할게요.
어어어.
저런.
나 낭군님을 복상사 시켰어.
저는 봤어요.
뭐야?
살해 현장을 봐버렸어요.
네.
마르실라님이 구미호였고요. 아마 사리옹이 덤덤한 거 보니까는 사리옹이 도깨비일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저는 낭군님과 뜨거운 밤을 보냈을 뿐입니다.
오.
그러던 과정에서 복상사를 한 것뿐이에요.
그러면 낭군님을 죽였나요? <laughs> 뜨밤을 보내서 죽이셨나요?
낭군님 돌아와.
네.
괜찮아. 난 1kill 했어. 만족해. 아!
야!
아니 갑자기 마르실란이 <laughs> 입이 여기 있어.
아이.
아니 나는 마르실란이 되게 유혹적으로 나를 부르길래
진짜 구미호였는 <laughs> 캐릭터 이입이었어.
아씨.
<laughs>
잘못 눌렀네.
낭자님 이러면서 부르는데 어떡하라고.
나 토끼 같은 사람이야. 외로우면 죽어버려.
그래서 내가 한번 뜨겁게 보내줬더니 그 다음날 죽어버리네.
전기 다 빨렸네.
Hello.
님 뭐임?
뭐, 또 마르실라님이야? 아?
하이.
뭐? 나 방금 또 마르실라니아 하는 소리 들었어.
와, 신라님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Hi.
아, 이 사람 진짜.
감히 날 보고 또 마르실라니아라고 해?
팀 다 해태인데.
됐어. 원한 살인이야 이건. 님 뭔데요?
해태라니까요?
와, 우리 팀이었잖아. 님아 날 죽여주셈.
있는데? 마르실란.
저 망태임. 제가 제 동료를 먹었거든요. 절 좀 죽여주세요.
저런.
누굴 먹었죠?
절 갈라보면 짜잔 하고 공개될 거임.
이참에 그냥 다 먹어버리죠.
아이.
어? 소화됐어. 우리 동료가 소화됐어.
신라님, 신라님!
에?
일로, 일로. 신라님, 나야, 나.
님임?
네, 딸이 아귀임.
아, 그럼 내 동료가 아니구나. 난 내 동료 먹은 줄. 오케이, 그럼 저 동료 죽은 척 하겠어. 나 이제 돈 있어.
네. 아! 야, 이 사람아! 날 먹으면 어떡해!
에임 실수했어. 미안해. 날 죽여줘. 내 동료를 먹었어.
아, 이 사람인가요?
절 죽여주세요.
아, 마르실란, 진짜.
그래 그래.
나이스. <laughs>
친구를 먹은 줄 아니었는데 아니었더니 써아님이 친구였는데 실수로 써아님을 먹었고 노투님한테 죽었음.
하마 10분 지각했는데 뭐 없음?
켜야지.
애교 한번 부리고 가시죠? 애교 한번 하죠.
애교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럼 선택권을 줄게요. 애교 vs 창문에서 뛰어내리기.
아.
그 애교하라는 거지 뭐.
파닥파닥 띠띠들의 사랑스러운 애기 딴다 하마 등장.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